그만큼 우리 국민들과 우리 당국의 위험 요소를 높이는 거죠. 네, 근데 그걸 핵무기를 한 대 하나 쏘는 날에는 지구가 멸망하기 때문에 그냥 늘 지금 가지고는 그냥 몸 안에 갖고 있는 시한탄이다. 한국이나 미국이 규탄하면 그 시한탄을 보여주는 거예요. 건드리만 봐라. 우리 여기다 불을 지핀다. 맨날 어떻게 보면 우리 그 싸움을 못하는 애들이 맨날 이런 둔기 같은 거 치고 나서 나만 때려라, 내 이 도끼로 널 찍는다. 그냥 이런 거나 똑같은 거예요. 쉽게 이해를 하자면. 그런데 그런 것들을 그냥 아이들이 노름으로 보기에는 북한이 너무 핵무기에 집착을 하기 때문에 항상 경각성을 가지고 지켜봐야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지, 핵무기를 쏜다, 3차 대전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은 좀 가능성이 조금 아직은 시기상조다. 북한군이 파병이 가지는 가장 큰 목적이 전쟁을 미리 경험하는 거예요. 이제는 한반도의 전쟁이 불길이 꺼진 지도 70년이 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세대 북한 아이들은 그냥 전쟁을 영화로만 봤어요. 물론 우리 국군도 영화로만 봤죠. 근데 우리 국군은 실전 모의를 실전처럼 하잖아요. 발전했으니까. 북한은 못 그래요. 북한은 실전을 하자도 총알이 없어요. 예, 총알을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3알 정도를 주고 하고 나머지는 어떻게 보면 흉내만 내고 북한 군인들이 그렇게 하기 때문에 한국처럼 진짜 실전에 들어가서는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러시아 파병을 통해서 전쟁을 미리 체험하는 무서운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전쟁을 무서워하지 않지만 만약에 전쟁이 일어날 경우를 대비해서는 다양한 면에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육지, 하늘, 땅. 북한이 어느 쪽으로 들어올지 모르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다 좀 실전 쪽에서 할 수 있는, 예, 그런 연습들 이런 것들도 많이 하고, 최근에는 또 이제 북한이 이제 어떻게 보면 무인기 뭐 이런 것들을 막 주장하면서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북한 뭐 평양 고사총 포병 부대원들이 낮에는 하늘만 본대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북한은 이걸 레이더망이 우리보다 부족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좋은 조건을 갖고 있어요. 전쟁은 안 나갔지만 실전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우리는 과학적으로 밝혀내는 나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안주하지 말고 있을 수 있는, 또 이제 삼국을 통해서 쳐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지금 상태에서 막 당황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